자, 그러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드 오늘 세 개 만들었죠? 래핑맨 길드와, 아, 래핑맨 길드, 제논하고 카이저하고 듀얼블레이드. 그래서 각각 길드 던전 한 번씩만 돌도록 할게요. 자, 보자. 길드 들어가서 던전. 제논은 수련자들의 길드 요새. 자, 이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셜록으로님, 첼파미님 또 오셨네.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것 같은데. 신입 길드 양성소 친구 초대. 누가 돼 있으시려나? 어, 되게 많네. 자, 제가 그냥 어, 찝을게요. 그냥 다 할 순 없어. 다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자, 레벨을, 레벨이 비슷한 세 분. 제이더블유 끼리님, 제만 논두님, 잭슨 논스톱님. 자, 안 되시면은 바로 그냥 다음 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이더블유 끼리님, 제만 논두님. 자, 제, 지금 엔엠, 엔엠비 포님님. 자, 이렇게 바로 넘어갈 거예요. 다시 계속. 오케이. 자, 준비하시죠. 레벨이 다 비슷비슷. 아니구나. 칠십이, 칠십칠, 사십팔. 자, 제이더블유 끼리님 준비하시죠. 준비, 준비. 자, 좋았어. 제논이 이제 새로 나온 캐릭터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브금이 노래가 좋은데 방송한 거 보니까 노래가 안 들리더라. 너무 작어 소리가. 퀵실버 소드. 아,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좀 아쉽겠지만, 예. 이따가 길드 플레이 말고 다른 거 같이 하셔도 되죠. 그냥 일반 던전 플레이 하셔도 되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던전 플레이 오늘 뭐 길, 길게 안 할 거예요. 자, 지금 제논 길드 던전은 이게 끝이고 바로 이제 듀얼 블레이드로 넘어갈 거고. 어, 뭐야?
제논은 이게 있어서 참 다행인데 듀얼 블레이드는 올라가는 게 없어가지고. 여기 경험치도 생각보다 적지 않게 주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보스던가? 아, 여기는 저기 빨간 애들만 잡으면 되죠. 아, 저 무슨 저거 제트기 같은 것도 많이 쓰시는구나. 나 저거 안 했는데. 지금 스킬 포인트가 많이 있으니까 한번 해봐야겠다. 자, 시청자요. 시청자가 주, 당연히 줄죠. 지금 원하는 걸 다 이뤘거든. 길드 가입. 자, 이렇게 해서, 예, 제논, 제논 길드 던전 플레이는 한번 해봤습니다. 이걸로 이제 더는 안 하고요. 예, 듀얼 블레이드로 가가지고 또 한번 던전 돌도록 하죠. 그냥 기념으로, 길드를 이제 만든 기념으로 한 번씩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어, 카이저까지, 카이저 길드까지 한 다음에 또 던전 또 돌도록 하죠. 아, 짜누님은 밥을 근데 되게 늦게 드시네. 지금 열한 시인데? 뭐 일이 있었나 보다. 자, 듀얼 블레이드 쌍칼 래핑맨. 어, 그래요. 써니님 그렇게 계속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열혈 시청자, 열혈 팬. 자, 길드 던전. 자, 이 명예의 길드 요새는 스턴피가 강하단 말이야. 길드 보물창고 가도록 하고요. 로비로 이동. 친구 초대. 자, 듀얼동님, 엑스코어님. 레벨이 좀 낮으신데? 없다 근데? 자, 없네요. 다시 한번 볼까? 듀얼 블레이드는 지금 접속, 접속하신 분이 없어. 아, 희망의 들파님, 엑스코어님 다시.
자, 희망의 들판님만, 어, 짜누님이요. 예. 아, 근데 그거는 이제 부마 할 때, 지금 아직은 이제 부마를 하게 된다면, 지금 아직 언제 하게 될지는 결정을 안 했습니다. 부마를 언제 결정을 할지. 지금 이 길드를 다 만든 거, 만드는 것만으로도 조금 머리가 좀 복잡해서, 예. 됐어, 됐어. 희망의 들판. 희망의 들판님, 갑시다. 근데 레벨이 좀 낮으시네. 두 분 듀얼 동님하고 희망의 들판님은 잘 살아남으셔야 될 것 같아. 근데 펫이 있지? 펫이 있고. <laughs> 아, 듀얼블레이드는 이게 층을 올라가는 그 기술이 없어가지고 되게 참 좀 소박하네요, 지금. 소박한. 어, 짜누님은 저기 하시죠. 예, 무릉도장 하시죠. 이거 지금 금방 끝날 것 같잖아. 열, 열한 시면 끝날 것 같은데? 열한 시면은 여기 던전 돌고, 어, 카이저 던전 돌고, 카이저길드 던전 돌고, 그러면 뭐 열한 시 되겠죠. 어? 한 분 나가셨나? <laughs> 아, 저기 듀얼블레이드는 되게 소박하다. 되게 오손도손 걸어다니면서. 아, 짜누님 더 세졌다고요? 아, 대단하신데. 아, 나도 짜누님 주신 그 장갑으로 하니까, 장갑 큐브까지 하니까 타이탄 데미지가, 아, 약물 안 먹고 구십삼만까지 그렇게 갔습니다. 아, 아주 감사드려요. 덕분에 곧 백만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짠. 어, 누구 레벨업 했다. <laughs> 자, 지금 계속해서 길드 신청을 받다 보니까 길드원이 아니신 분들은 길드 가입할 게 없, 어, 공략 성공. 약탈당한 길드 창고. 그래서 조금 약간 지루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자, 내일부터는 길드원도 받지만 이제 던전하는 게 더 빠르게 진행될 테니까. 예. 자, 듀얼도우님, 엑스코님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듀얼 블레이드 던전도 한번 돌아봤습니다. 타타 이백만, 예. 그래요. 언젠가는 그렇게 되겠지. 한 이, 천천히 계속해서, 어, 올려가다 보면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씨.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던전, 길드 던전 도는 거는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카이저, 카이저 돌고 또 여러가지 던전 같이 돌아봅시다. 카이저, 자, 길드. 어우, 되게 많아, 근데 여기. <laughs> 던전. 아, 잠깐만, 나 이거, 이거부터 좀 하고. 나도 싸우기 전에 펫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펫은 있고. 길드. 던전. 명예의 길드 요새 들어갑시다. 로비로 이동, 로비로 이동, 친구 초대. 야, 카이저는 되게 많이 있으시네요. 자, 그러면은 레벨이 좀 낮은 분들 두 분 하죠. 예. 희망의 우주. 희망의 우주님하고 이거 엘샤인가? 아이샤인, 아이셰이 님하고 아, 드래곤 엑스와이님. 어, 처음 아르님, 예. 이따가 제논 말고도 카이저하고 듀얼블레이드도 잠깐씩 열어놓을 거예요. 그때 시청해주시면 되고, 끝날 때쯤에 드래곤 엑스와이님까지. 드래곤 엑스와이님이 어저께 딴 거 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잘 찾아서 오신 것 같아. 자, 한 분이 안 되네. 자, 그러면은 똑같은 분은 안 하고 딴, 딴 분으로. 하하하님. 어, 됐네요. 예. 갑시다. 자, 레벨이 뭐 적당한 게 된 거 백사십, 백일, 오십팔, 십육. 아주 골고루. 아, 배터리? <laughs> 배터리. 배터리 발음 좋은데? 자, 모조리 쓸어주마. 어, 카이저도 뭐 약하긴 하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약간 <laughs> 듀얼 블레이드하고 되게 차이 난다. 듀얼 블레이드는 되게 검소하게 오손도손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밟으면서 갔었는데. 아, 그러셨군요. 개건님. 아쉽구만. 자, 오, 다 같은 이 길드원으로서 이 이름 아래 같은 길드 명칭이 딱 있는 거 보니까 아주 든든한데요? 이 빨간색, 빨간색 삼각형 표지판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한 분 죽었나봐. 맞아, 그 레벨이면 조심하셔야 돼. 짠. 어, 놓쳤어. 엠피가 부족해. 자, 엠피를 채워야 되는데, 엠피 스틸로 채워야 되고, 어, 여기 스텀피 생각보다 좀 강하단 말이야. 자, reshuffle 스위치하고 다 켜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명예의 탑 일 층 공략 성공. 자, 새롭게 길드를 생성한 기념으로 던전을 한 번씩 돌아봤습니다.
자, 희망의 우주님, 드래곤 엑스와이님, 하하하님 수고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 부가 되겠네요. 길드 뭐죠? 카이저, 듀얼블레이드, 제논 이렇게 해서, 어, 길드 세 개 각각 만들어서 길드원도 다 받았고요. 기념으로 던전 플레이도 한 번씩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제 저걸로 메카닉으로 돌아가서 일단 저거부터 하시죠. 저거부터 짜누님하고 레벨이 좀 높으신 분들하고, 어, 무릉도장 한번 돌고, 그리고 이제 일반 던전 또 시간 되는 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